송인헌 괴산군수, 김용빈 노래에 푹 빠진 이유 밝혀지다. 음악 진물 지난 괴산 고추축제 현장에서 송인헌 괴산군수가 가수 김용빈의 열렬한 팬임을 고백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축제 개막 전 김용빈의 무대 부스를 직접 찾아가 따뜻한 응원을 건넨 송 군수는 김용빈의 목소리에 깊이 매료된 이유를 밝혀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정치인의 팬심, 그 진심은? 축제 현장에서 송 군수는 저 역시 김용빈 씨를 좋아하는 팬이라고 밝히며 오늘 저녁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직 군수가 특정 가수의 팬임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그의 솔직한 발언은 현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었고 김용빈에게 큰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송 군수가 김용빈의 목소리에 빠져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관계자는 김용빈의 노래에는 진정성과 따뜻함이 담겨 있다며 국민의 마음을 위로하고 하나로 모으는 정치인의 역할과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의 역할이 맞닿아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일에 깊이 공감하는 송 군수가 김용빈의 목소리에서 그 진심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김용빈 팬덤, 사랑빈의 공백은 왜? 그러나 이날 현장에는 뜻밖의 장면도 있었습니다. 평소 김용빈의 무대가 열리는 곳마다 사랑빈이라고 불리는 팬덤이 압도적인 규모로 모였지만 이날 축제에는 예상보다 팬들의 모습이 적었습니다. 이에 송 군수조차 왜 오늘은 사랑빈이 이렇게 적습니까? 라고 직접 언급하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최근 김용빈 팬덤의 활동이 뚜렷이 줄어든 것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일부에서는 반복적인 무대 형식과 새로운 경쟁자의 등장으로 인한 팬덤의 피로 누적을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팬덤의 집단적인 공백은 김용빈에게 위기이자 동시에 새로운 도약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송 군수의 팬심이 던지는 메시지. 송 군수의 따뜻한 팬심은 김용빈에게 큰 힘이 되었지만 동시에 팬덤의 부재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가수는 팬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고 팬은 가수의 무대를 통해 행복을 느낍니다. 김용빈은 여전히 강력한 목소리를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음악적 변신과 팬들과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사랑빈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새로운 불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김용빈 팬덤, 괴산 고추 축제에서 공백 논란, 무대 밖 위기론 대두. 음악 기슈 지난 2025년 괴산 고추 축제 현장에서 가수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의 부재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송인헌 괴산군수마저 직접 팬덤 규모 감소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김용빈에게 무대 밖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군수마저 논란 사랑빈의 공백. 괴산 고추 축제 무대 준비 현장을 찾은 송인헌 군수는 왜 오늘은 사랑빈이 이렇게 적습니까?
예전 같으면 다른 팬덤을 압도할 만큼 많았는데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의 활동이 최근 눈에 띄게 줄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온라인 팬카페 활동 감소, SNS 해시태그 및 게시물 감소, 그리고 현장 응원 인원 급감 등 여러 지표에서 팬덤의 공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팬덤 이탈의 원인 분석, 피로와 부족. 전문가들은 김용빈 팬덤의 이러한 변화를 여러 가지 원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참여로 인한 체력적, 경제적 피로 누적입니다. 둘째, 무대의 반복성과 새로움 부족에 대한 팬들의 실망입니다. 셋째, 다른 트로트 스타들의 급부상으로 인한 팬심의 분산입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겹치면서 사랑빈 내부의 균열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위기인가, 도약의 발판인가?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를 위기이자 동시에 기회라고 평가합니다. 김용빈은 여전히 강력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가진 아티스트지만 지금은 팬덤을 다시 결집시킬 수 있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음악적 변신, 무대 연출의 차별화, 그리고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이 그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괴산 고추 축제에서 드러난 사랑빈의 공백은 김용빈에게 충격이었겠지만 동시에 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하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팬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새로운 불꽃을 피워낼 수 있을지 팬덤과 업계의 시선이 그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괴산군수, 김용빈 팬덤 공백의 충격 발언, 사랑빈 뒤기설 대두. 음악 전에 지난 9월 11일 2025 괴산 고추 축제 현장에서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의 부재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무대 준비 현장을 방문한 송인헌 괴산군수가 돼 오늘은 사랑빈이 이렇게 적습니까? 라고 직접 언급하며 김용빈 팬덤의 위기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압도적이던 팬덤, 갑작스러운 공백의 이유. 그동안 김용빈의 공연장에는 늘 압도적인 규모의 팬덤 사랑빈이 모여 응원 바다를 이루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괴산 고추 축제에서는 예년과 달리 팬들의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아 모두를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팬덤 내부의 복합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빈 활동 감소 원인 분석. 온라인 팬카페 활동량 급감 및 SNS 해시태그 감소. 콘서트 무대의 반복성과 새로움 부족에 대한 지적. 과도한 참여로 인한 팬들의 체력적, 경제적 피로 누적. 다른 트로트 스타들의 급부상으로 인한 팬심 분산. 위기이자 기회, 김용빈에게 주어진 과제. 송인헌 군수마저 우려를 표할 정도로 팬덤의 공백이 가시화되면서 업계는 물론 김용빈에게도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여전히 강력한 무대와 목소리를 가졌지만 음악적 변신, 무대 연출 차별화, 그리고 팬들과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팬덤을 다시 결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번 괴산고추 축제 사건은 김용빈에게 단순한 위기가 아닌 더 큰 도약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팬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그의 새로운 불꽃이 2025년 가을을 뜨겁게 달굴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괴산고추 축제, 충격의 현장, 김용빈 팬덤의 공백, 그 이후. 2025년 괴산고추 축제에서 드러난 가수 김용빈 팬덤 사랑빈의 공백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팬덤 문화와 스타 마케팅에 대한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현장을 찾았던 송인헌 군수의 걱정 어린 한마디는 이 사건을 대중의 시선 위로 끌어올렸고, 이후 김용빈 측과 팬덤 내부에서는 변화의 움직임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팬덤 내부의 자성의 목소리. 축제가 끝난 후 사랑빈의 온라인 팬카페와 SNS는 뜨거운 논쟁으로 달아올랐다. 우리가 너무 안일했다, 공연이 반복적이라는 비판에 귀 기울였어야 했다 는 자성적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일부 팬들은 팬덤 활동 피로에 대한 솔직한 고백을 이어갔다. 좋아하는 마음은 변치 않았지만 모든 행사에 참여하고 앨범을 대량 구매하는 것이 솔직히 부담스러웠다는 의견이 공감을 얻었다. 팬덤 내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활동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단순한 깃발과 응원 구호보다는 온라인을 통해 팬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비공식적인 모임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다독이는 활동들이 늘어났다. 이는 팬덤 내부의 응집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맹목적인 소비와 응원을 넘어선 건강한 팬덤 문화를 지향하는 움직임으로 평가받고 있다. 김용빈 측의 대응, 소통과 변화의 시작. 김용빈 측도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였다. 소속사는 팬덤의 우려를 반영해 향후 활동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보도에 따르면 김용빈은 다가오는 연말 콘서트에서 기존 히트곡 외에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은 신곡을 선보일 예정이다. 록이나 발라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무대 연출에도 첨단 기술을 도입해 시각적 볼거리를 강화할 계획이다. 송인헌 괴산군수, 김용빈 노래에 푹 빠진 이유 밝혀지다. 음악 진목. 지난 괴산 고추축제 현장에서 송인헌 괴산군수가 가수 김용빈의 열렬한 팬임을 고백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축제 개막 전 김용빈의 무대 부스를 직접 찾아가 따뜻한 응원을 건넨 송 군수는 김용빈의 목소리에 깊이 매료된 이유를 밝혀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정치인의 팬심, 그 진심은?
축제 현장에서 송 군수는 저 역시 김용빈 씨를 좋아하는 팬이라고 밝히며 오늘 저녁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직 군수가 특정 가수의 팬임을 공개적으로 밝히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그의 솔직한 발언은 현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들었고 김용빈에게 큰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송 군수가 김용빈의 목소리에 빠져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 관계자는 김용빈의 노래에는 진정성과 따뜻함이 담겨 있다며 국민의 마음을 위로하고 하나로 모으는 정치인의 역할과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의 역할이 맞닿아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일에 깊이 공감하는 송 군수가 김용빈의 목소리에서 그 진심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김용빈 팬덤, 사랑빈의 공백은 왜? 그러나 이날 현장에는 뜻밖의 장면도 있었습니다. 평소 김용빈의 무대가 열리는 곳마다 사랑빈이라고 불리는 팬덤이 압도적인 규모로 모였지만 이날 축제에는 예상보다 팬들의 모습이 적었습니다. 이에 송 군수조차 왜 오늘은 사랑빈이 이렇게 적습니까? 라고 직접 언급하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최근 김용빈 팬덤의 활동이 뚜렷이 줄어든 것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일부에서는 반복적인 무대 형식과 새로운 경쟁자의 등장으로 인한 팬덤의 피로 누적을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팬덤의 집단적인 공백은 김용빈에게 위기이자 동시에 새로운 도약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송 군수의 팬심이 던지는 메시지. 송 군수의 따뜻한 팬심은 김용빈에게 큰 힘이 되었지만 동시에 팬덤의 부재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가수는 팬이 있어야 존재할 수 있고 팬은 가수의 무대를 통해 행복을 느낍니다. 김용빈은 여전히 강력한 목소리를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이제 그에게 필요한 것은 음악적 변신과 팬들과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사랑빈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새로운 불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김용빈 팬덤, 괴산 고추 축제에서 공백 논란, 무대 밖 위기론 대두. 음악 기슈. 지난 2025년 괴산 고추 축제 현장에서 가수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의 부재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송인헌 괴산군수마저 직접 팬덤 규모 감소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김용빈에게 무대 밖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군수마저 논란 사랑빈의 공백. 괴산 고추 축제 무대 준비 현장을 찾은 송인헌 군수는 왜 오늘은 사랑빈이 이렇게 적습니까? 예전 같으면 다른 팬덤을 압도할 만큼 많았는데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의 활동이 최근 눈에 띄게 줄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입니다.
온라인 팬카페 활동 감소, SNS 해시태그 및 게시물 감소, 그리고 현장 응원 인원 급감 등 여러 지표에서 팬덤의 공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팬덤 이탈의 원인 분석, 피로와 부족. 전문가들은 김용빈 팬덤의 이러한 변화를 여러 가지 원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참여로 인한 체력적, 경제적 피로 누적입니다. 둘째, 무대의 반복성과 새로움 부족에 대한 팬들의 실망입니다. 셋째, 다른 트로트 스타들의 급부상으로 인한 팬심의 분산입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겹치면서 사랑빈 내부의 균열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위기인가, 도약의 발판인가? 방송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를 위기이자 동시에 기회라고 평가합니다. 김용빈은 여전히 강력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가진 아티스트지만 지금은 팬덤을 다시 결집시킬 수 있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음악적 변신, 무대 연출의 차별화, 그리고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이 그에게 주어진 숙제입니다. 괴산 고추 축제에서 드러난 사랑빈의 공백은 김용빈에게 충격이었겠지만 동시에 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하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팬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새로운 불꽃을 피워낼 수 있을지 팬덤과 업계의 시선이 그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괴산군수, 김용빈 팬덤 공백의 충격 발언, 사랑빈 뒤기설 대두. 음악 전에 지난 9월 11일 2025 괴산 고추 축제 현장에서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의 부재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무대 준비 현장을 방문한 송인헌 괴산군수가 돼 오늘은 사랑빈이 이렇게 적습니까? 라고 직접 언급하며 김용빈 팬덤의 위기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압도적이던 팬덤, 갑작스러운 공백의 이유. 그동안 김용빈의 공연장에는 늘 압도적인 규모의 팬덤 사랑빈이 모여 응원 바다를 이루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괴산 고추 축제에서는 예년과 달리 팬들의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아 모두를 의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팬덤 내부의 복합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빈 활동 감소 원인 분석. 온라인 팬카페 활동량 급감 및 SNS 해시태그 감소. 콘서트 무대의 반복성과 새로움 부족에 대한 지적. 과도한 참여로 인한 팬들의 체력적, 경제적 피로 누적. 다른 트로트 스타들의 급부상으로 인한 팬심 분산. 위기이자 기회, 김용빈에게 주어진 과제. 송인헌 군수마저 우려를 표할 정도로 팬덤의 공백이 가시화되면서 업계는 물론 김용빈에게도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여전히 강력한 무대와 목소리를 가졌지만 음악적 변신, 무대 연출 차별화, 그리고 팬들과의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팬덤을 다시 결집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번 괴산고추 축제 사건은 김용빈에게 단순한 위기가 아닌 더 큰 도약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팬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을 그의 새로운 불꽃이 2025년 가을을 뜨겁게 달굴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괴산고추 축제, 충격의 현장, 김용빈 팬덤의 공백, 그 이후. 2025년 괴산고추 축제에서 드러난 가수 김용빈 팬덤 사랑빈의 공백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팬덤 문화와 스타 마케팅에 대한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현장을 찾았던 송인헌 군수의 걱정 어린 한마디는 이 사건을 대중의 시선 위로 끌어올렸고, 이후 김용빈 측과 팬덤 내부에서는 변화의 움직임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팬덤 내부의 자성의 목소리. 축제가 끝난 후 사랑빈의 온라인 팬카페와 SNS는 뜨거운 논쟁으로 달아올랐다. 우리가 너무 안일했다, 공연이 반복적이라는 비판에 귀 기울였어야 했다 는 자성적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일부 팬들은 팬덤 활동 피로에 대한 솔직한 고백을 이어갔다. 좋아하는 마음은 변치 않았지만 모든 행사에 참여하고 앨범을 대량 구매하는 것이 솔직히 부담스러웠다는 의견이 공감을 얻었다. 팬덤 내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활동 방안을 모색하기 시작했다. 단순한 깃발과 응원 구호보다는 온라인을 통해 팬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비공식적인 모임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다독이는 활동들이 늘어났다. 이는 팬덤 내부의 응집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맹목적인 소비와 응원을 넘어선 건강한 팬덤 문화를 지향하는 움직임으로 평가받고 있다. 김용빈 측의 대응, 소통과 변화의 시작. 김용빈 측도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받아들였다. 소속사는 팬덤의 우려를 반영해 향후 활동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보도에 따르면 김용빈은 다가오는 연말 콘서트에서 기존 히트곡 외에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담은 신곡을 선보일 예정이다. 록이나 발라드 장르와의 협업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무대 연출에도 첨단 기술을 도입해 시각적 볼거리를 강화할 계획이다. 또한 김용빈 본인이 직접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으로 나섰다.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여러분들의 빈자리가 저에게는 너무 크게 느껴졌다. 진심으로 죄송하고 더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자필 편지를 게시했다. 이는 팬들의 마음을 다시 움직이는 계기가 되었고 팬덤 내부에서는 역시 우리의 스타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았다며 응원의 댓글이 쏟아졌다. 위기를 기회로 새로운 도약의 서막. 괴산 고추축제에서 드러난 팬덤의 공백은 김용빈에게 단순한 위기가 아닌 자신의 음악과 팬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팬덤은 맹목적인 응원을 넘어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했고 아티스트는 팬들의 진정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새로운 변화를 시도했다.
이러한 변화의 노력들이 결실을 맺을지는 오는 연말 콘서트에서 판가름 날 것이다. 팬덤과 대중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한 지금, 김용빈이 팬들의 마음을 다시 뜨겁게 불태울 새로운 불꽃이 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팬 없는 스타는 존재할 수 없고 무대 없는 팬덤도 존재할 수 없다. 서로에게 의지하는 두 존재의 건강한 공생관계가 지금 다시금 시작되고 있다.